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미쏘니 24FW 랍소디아 머플러는 뛰어난 울 소재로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영국 스타일의 캐시미어 울 체크 스카프. 품격 있는 디자인으로 연인에게도 잘 어울립니다. 38,000원으로 특별한 선물을 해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울캐시미어 소재의 닥스 체크 머플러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선물 포장 서비스까지 제공해요. 2위입니다. 버버리 몽타주 프린트 실크 스카프는 165,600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한층 높여줄 아이템이에요. 1위입니다. 우아한 영국 스타일의 울캐시미어 롱체크 머플러로 따뜻함과 멋을 동시에 지금 할인 중으로 꼭 확인해보세요.